꿀벌 친구들 안녕! 정말 정말 보고 싶었어요. 오랜만에 우리 꿀벌 친구들을 보러 온 큐티 언니예요. 잘 지냈죠? 꿀벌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일까요? 맞아요. 바로바로 즐겁고 행복한 날, 어린이날이에요. 와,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일들이 펼쳐질까? 신나고 놀고 싶은 마음 가득가득 하겠지만 그 전에 우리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을 해야겠죠. 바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큐티와 우리 꿀벌 친구들 되어요. 이 시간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봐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고고! 큐티 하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 그리고 사 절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시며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때가 이르렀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을 영광되게 해주십시오. 아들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겠습니다. 저는 땅에서 아버지를 영광되게 하였고 아버지께서 제게 하라고 주신 일을 완전히 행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날이 가까워졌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기도의 내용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두렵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하겠다고 다짐하는 기도였어요. 예수님은 왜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겠다고 하신 걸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돌리기 때문이었어요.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음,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높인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빛나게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아도 이미 그 자체로 충분히 영광스러운 분이시지만 우리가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을 참 기뻐하세요. 우리가 착한 일을 하면 우리만 칭찬을 받나요? 아니요. 우리의 부모님도 와, 저 아이의 부모님도 참 대단하다 하면서 영광을 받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큰 영광을 받으세요. 사랑하는 꿀벌 친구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 또 내일 만나요. 안녕.